자, 55번이요. 다음 그림은 함수랑 y는 x 들어있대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2를 3번 합성하길 바랬죠. 이거 풀 수 있어 없어? 이제는 좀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2 넣으면 뭐 나와요? D.
T
D 넣으면 뭐 나와요? C. C 넣으면 뭐 나와요?
B
B. 몇 번 합성했어? 3번 합성했지?
네.
결론 얼마?
B
B. 답은 2번. 뭐 이 정도로 끝나겠네요.
네.
남은 거 똑같은 얘기니까 본인들이 풀어라. 역함수 함수값 어려운 거 없고요. 62번 봅시다. 일단은 다시 반응할 수 있는 거 확인을 좀 해봅시다. 역함수 존재하기 위한 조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어떤 조건으로 받으셔야 돼요? 내가 하는 게 계속 근데 이런 거긴 해요. 내 이거 설명을 막 풀어줘. 그러면 니네가 듣고 어어 하고 넘어가잖아. 니네가 풀 때도 못 푼단 말이야. 맞아? 그럼 못 풀면은 개념적인 건 당연히 쓰시면 되고요. 문제는 본인이 스스로 일부러 반응 안 하려고 안 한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반응할 수 있는 트릭을 계속 만드셔야 돼요. 역함수 존재한대. 역함수 존재한대. 그러면 그 말 자체가 1대1 대응이어야 된다고요. 1대1 대응. 1대1 대응이 아니면 역함수가 있을 수가 없잖아. 그치?
네.
그럼 1대1 대응은 또 어떻게 반응하기로 했어?
그 감소.
증가 아니면 그치, 감소 이렇게 반응하기로 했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는 요 친구요. 몇 차 함수야?
2차.
2차 함수야. 그럼 요렇게 생겼겠지. 지금 음수니까.
네.
가운데 축 얼마예요?
가운데 축이요? Y.
마이너스 2.
2죠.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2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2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2를 기준으로 왼쪽에서 증가만 하고 오른쪽에서 감소만 하죠. 맞아요?
네.
그러려면 이 친구 증가 또는 감소만 하려면 둘 중에 한 지역만 선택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지금 정의역이 x가 a보다 작다 그랬네? 그럼 어떤 시점보다 작은 녀석만 선택해온다 했으니까 선택할 거면 왼쪽을 선택해야 되겠죠. 맞아요? 그럼 최소한 a라는 친구는 어때야 되겠어요? 최소한 a가 여기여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 이건 안 써도 돼. A가 이 정도는 돼 있어야 a보다 왼쪽에 있으면 뭐가 된다? 감소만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는 게 우리 2일 때 함수값 좀 한 번만 찾아보자. 2일 때 얼마 나오니?
2일때요?
2 집어넣으면 4에다가, 아니 마사에다가 플러스 8이니까 4 나오고 32 나오죠.
네.
맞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어떤 시점으로부터 해서 x에서 x로의 함수거든요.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y 값이 비어있는 곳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음,
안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너가 예를 들어 이쪽을 a라고 해버리잖아? 그러면 a가 얼마야? 2죠.
네.
그러면 x에서 x로의 함수면 y 값도 최대 얼마까지밖에 안 돼?
2.
2밖에 안 되는 거지.
네.
이게 얘가 정의역이자 치역인 거잖아 지금.
네.
용주 알아듣냐?
어, 살짝이요.
아니 이놈아, x에서 x로 간대.
네.
근데 x 범위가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야.
네.
얘가 정의역이잖아.
네.
맞아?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뭐야?
치역.
치역이잖아. 정의역이면서 치역이 똑같아야 되는데 네가 여기를 a로 잡았어.
네.
a가 그럼 2야.
네.
그럼 함수가 이렇게 생기잖아.
네.
근데 그럼 치역은 얼마야? 32보다 작다 이거잖아.
네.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달라지잖아. 그러면 a가 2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치?
네.
그래서 아, 같은 지점인 것까지도 가능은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결국에 이런 게 될 것 같아. 얘는 a, a라는 곳에서, a, a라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X가 제일 커도 a, y가 제일 커도 a부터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그 a, a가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함수가 a, a랑 마주치는 a를 찾으면 되겠지. 맞아? a, a를 여기다 대입 한번 해볼까? 응? a, a를 대입을 하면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x, 아니 4a 플러스 28이죠.
네.
넘기시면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8이 얼마다? 0이죠.
네.
28 누구누구로 쪼갤래? 7, 4 이렇게 쪼갤 수 있죠?
네.
그럼 a 마이너스 7이랑 a 플러스 얼마야? 4. 가능한 a는 누구누구예요?
7, 4.
7 아니면 마사죠.
네.
여기서 누구 선택하는 게 올바를까?
마사.
마사 선택하는 게 맞겠죠? 끝. 뭐 이런 문제인 거야. 어때요?
어려워요.
조금 헷갈리겠지? 이게 실제 시험 들어가면은 나한테 무슨 행동을 하는지 되게 반응 못할 수 있거든요.
오늘 조금 있다가 테스트 보고 시간 남으면 요 문제는 지금 아무도 필기 안 해놨죠. 체크만 해놓고 좀 이따 풀어봐봐. 그럼 반드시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본인이 뭐 이런 함수를 그릴 수는 있다든가 뭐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을 건데 이 점을 집어넣을 생각 크게 안 나올 수 있거든요. 내 설명은 또 여러 가지로 더 해드릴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우리 요걸로 통일 좀 해놓을게. 얘가 여기서 정의역 치역이 A부터 A까지이기 때문에 얘의 최대값도 그냥 시작하는 점을 A, A로 볼 수 있잖아. A, A를 지나가야 되니까 대입하고 갔다가 집어넣는 뭐 그 정도일 텐데 이게 반응이 잘 안 되면 여기까지는 오신 다음에 함수를 그리고 어쩌라는 거지? 뭐 이 정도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막히면 어디서 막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도 괜찮을까?
네.
역함수 니네가 구하시고 71번 봅시다. 자, 집합 x에 대해서 x에서 x로의 함수 fx가 들어있대요. 저 친구가 원함수랑 역함수가 뭐 하는 곳? 같아지는 근들의 합이 필요하다 그랬죠. 다시 얘기하지만 제가 역함수를 가지면 역함수를 구하면 되니?
아니요.
얘네들의 원래 근을 물어보면 본인들이 잘 생각해야 돼. 함수의 근을 찾겠다는 얘기는요. 결국에 방정식을 풀어내겠다는 말과 똑같잖아. 방정식을 풀겠다는 말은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같다고 두고 넘기고 정리하고 해서 니네가 하던 대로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지. 맞아? 근데 그렇게 하려면 여기는 역함수가 반드시 필요하잖아. 얘를 찾아오는 과정은 조금 귀찮아요. 복잡하기도 하고. 심지어 혹시 알아요? 여기 f가 지금 몇 차야? 2차.
2차.
얘 역함수는 무슨 함수일까?
아,
무리함수야?
네. 네.
무리함수야? 예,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 그 차수를 역수 취한다 생각하면 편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애초에 2차 함수 이 친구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이 친구 중에 4보다 큰 것만 본다 했으니까 대충 한 요런 데만 보고 있단 거거든요.
네.
그럼 얘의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지? 맞아요? 이렇게?
네.
이거 무슨 함수처럼 생겼어?
음.
무리함수처럼 생겼죠? 실제로 무리함수거든요.
네.
근데 네가 여기서 역함수를 구한다는 거를 해버리면 2차랑 루트가 같다고 두고 제곱을 해서 막 이상한 거 풀어야 되잖아.
네.
그렇지? 우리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
혹시 이제 본인들 조금 더 잘하시니까 제가 오개념 생길까봐 어렵더라도 조금만 더 길게 언급을 할게. 지금 이 함수는 여기가 2죠.
네.
그리고 실제로 4부터라고 해서 4부터 그 이상을 이렇게 가는 거지. 어떤 오개념이 생기면 안 되냐면 F랑 F 인버스는 Y는 X축 대칭이다. 이거 맞죠?
네.
이거는 그냥 무조건 맞는 말이야. 무조건 대칭이야. 근데 F랑 F 인버스가 있으면 얘가 Y는 X에서 교점이 생긴다라고 하잖아? 이거 실제로는 5개념이야. 실제로는 5개념이야. 근데 이 정도 지역에서는 안 나와요. 저 내용 말고는. 오케이? 니네가 막 외고를 간 건 아니잖아. 그래서 저거 말고는 안 나오는데 의미가 이런 겁니다. 지금 함수를 간단하게 그리면 뭐 이렇게 있었다 치자. 뭐 이렇게 있었다 치자. 얘 역함수 뭐야? 뭐 이렇게 있겠지. 맞아? 그럼 얘의 교점 반드시 어디서 생겨? y는 x 위에 생겨. 뭐 이렇게 하고 끝나겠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얘랑 인버스를 보는 게 아니라 fx랑 누구? y는 x랑의 교점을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오케이? 다만 얘가 오개념인 이유는 함수가 감소하고 있으면 이게 성립 안 해요. 지금도 어김없이 증가하는 파트만 주지. 대부분 이렇게만 물어봅니다. 오개념이라는 건 알고 있으면 좋다. 오개념이라는 건 알고 있으면 좋다. 그래서 풀 거면 어떻게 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랑 누구랑 같다?
X.
X랑 같다고 두고 푸시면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그게 0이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근계수 관계로 합을 바로 5 쓰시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4 해갖고 결론적으로 가능한 x가 누구누구야?
4.
1 또는 4죠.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함수의 정의역 자체를 뭘로 잡았어? 4보다 클 때라 그랬지.
네.
그럼 1은 선택하면 돼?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야. 그래서 이게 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생기냐면 좀 이해 못 하셔도 되긴 해요. 어려울 순 있어. 이제 뭐 이런 거거든요. 너가 이렇게 두고 풀었잖아. 요 2차함수 실제로 이렇게 생겼겠죠. 그리고 저 1차함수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리고 만나는 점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라는 거거든요. 오케이? 근데 실제로 이 부분에 이 함수의 정의역이 존재하니?
존재 안 하죠. 그래서 얘만 실제로 있는 거였겠지. 여기 있는 이런 친구들이 무연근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나오면 안 되는데 나온 놈들 이런 거거든. 얘는 비교적 조금 이해가 편한데 이게 어디서 좀 굉장히 위험하게 작용하냐면 루트 x 플러스 1이 있어요. 근데 요게 x랑 마주치는 거 뭐 이렇게 한 거야. 오케이? 그럼 제곱을 해보자. 제곱하면 x 플러스 1은 x제곱이죠. 맞아? 아, 이거 마이너스 1로 할래. 마이너스 2로 할래. 그럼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럼 전부 넘기면 0이라는 친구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지. 그럼 이 친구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아, 이거 플러스 2로 해야 되겠다. 이 친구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죠.
네.
맞아요? 그러면 가능한 x가 누구누구?
2 마
마일과 2죠. 근 두 개 나왔지. 실제로 그럴까? 이 친구 시작점이 어디부터야?
X 플러스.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아니야 얘?
네.
맞아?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여기 두 개가 다 가능하겠네. 얘 함수가 있으면 이렇게 물이 하나 있고요. 요 직선이 어떻게? 요렇게 들어서, 그치? 이 시작하는 요 함수는 마이너스 2부터였잖아. 근데 실제로 마이너스 1, 2에서 만난다 뭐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가 조금 바뀌다 보면, 좀 바뀌다 보면 어느 경우에는 가끔씩 근이 두 개가 이렇게 A, B 이렇게 알파, 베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 근데 얘의 정의역보다 작은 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가 그냥 생겼다라고 인지를 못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네가 얘를 제곱하는 순간 비교하는 대상은 사실 이런 무리함수가 아니라 제곱을 했기 때문에 이런 2차 함수, 누워있는 2차 함수랑 직선의 근을 얘기하게 되거든요. 제곱을 하는 순간. 그리고는 여기서 나온 걸 네가 세버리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무리함수, 유리함수 파트에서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본인이 뭔가 방정식을 풀 거야. 그래서 근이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나오고 있어. 그럼 약간의 의심을 하시면서 정의역을 반드시 확인을 해주세요. 정의역 확인하는 습관 없으면 다 풀고 여기서 진짜 2번 찍으면 너무 억울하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그것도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 이 정도 니네가 할 수 있을 거고요. 80번 잠깐 볼게요. 자, 함수가 fx랑 f의 인버스 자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될 때 상수 k의 범위는 이라고 했는데 뭐 이제 관찰하면 이래요. 뭐 저는 알고 있으니까 해보면 이차 함수가 실제로 이렇게 있겠죠.
근데 우리가 범위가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실제로도 요 부분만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얘 역함수 무리함수라 했잖아. 이런 거라 했잖아. 그럼 k 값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얘는 k 값에 따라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럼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무슨 일이 생겨요?
안, 네.
띵 접하는 일이 생기겠지. 그 이후부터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럼 언제 접하는지가 너의 특이한 포인트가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이 접하는 지점을 보고 싶은 게 당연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예.
여기 어떤 2라는 포인트라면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너랑 너의 역함수 이렇게 뭐야? 역함수 이렇게 있을 건데 못 그렸다. 어느 순간 이렇게 한번 접하면 그 이후부터 무슨 일이 있다? 두 점에서 만날 거다. 너는 접하는 게 궁금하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 이게 그래프 느낌상 그래요. 어쨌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얘기하니까 뭐 판별식을 떠올리셔도 괜찮은데 볼 거면 누구랑? 이 빨간색 누구야 얘가? y는 x 맞아요? 얘보다 내려가는 순간 침범하는 거잖아. 얘 그럼 같이 올라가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 문제를 보시고 바로 그냥 아, f랑 누구? y는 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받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문제 굉장히 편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가 x랑 같아진다고 치고, 그치? 요 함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겠죠? 이 상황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는 거 맞지? 넘기시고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가 0이 될 건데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이면 뭐 쓰시면 돼요? 판별식 쓰시면 되죠? 맞아요? 판별식 쓰면 5, 25에다가 마이너스 4ac 한 이게 판별식인데 이게 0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정리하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될걸? 내가 기억하기로는. 답지를 아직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판별 쓰면 이래요. 그럼 이제 또 어느 특이한 포인트가 있냐면 이게 좀 어려워. 봐봐. X축 Y축 있어. Y는 X가 이렇게 들어가죠? 맞아요? 저 이차함수가 이렇게 가서 접하는 포인트가 있었다 했잖아 지금. 그러면 4분의 25보다 작다는 건 이렇게 내려왔다는 얘기지. 맞아요? 근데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 여기까지는 두 점에서 만나지. 이거보다 더 내려가면 이제 하나 만나는 거 보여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얘가 0보다 내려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알아들어요? 0보다 내려가면 안 돼. 결론적으로 이게 정답. 이게 무리함수에서도 굉장히 자주 쓰이죠. 우리 교과서에서도 한번 봤었던 것 같은데. 기억나니 이거? Y축, X축 딱 있고 이렇게 있어. 만나는 점이 두 개래. 그럼 무리함수는 어떻게? 이렇게 돼서 같아지는 지점 찾는 거잖아. 그럼 여기는 막 루트 어찌고 저찌고랑 x랑 같다고 두고 제곱하고 판별식 쓰고, 그치? 그러면 그거에 맞는 범위가 나오긴 하는데 잘 괜찮다가 요 순간 뭐가 돼요? 두 개 만나고 이때부터 안 되지? 맞아? 그래서 무리함수, 유리함수 미안한데 함수 그리는 걸 조금 열심히 해주시긴 해야 됩니다. 방금 상황 이해가 안 돼서. 나머지 뭐 같은 얘기들이니까.